그 후배상에 좀 부합하시는 분들이 조금 계실지 좀 궁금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우리 차장님도 동의하시는 부분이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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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게 뭐라고.
동의합니다.
근데 안 뽑히면 또 섭섭해요. 네, 안녕하세요. 네, 교통안전공단 최형진 대리입니다. 네, 지금 보이시는 곳은요, 네, 강남 자동차 검사소입니다. 실내 온도가 사십 도를 넘는 뜨거운 공간에서 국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우리 검사원 두 분과 좀 사람 냄새나는 이야기를 하고자 한번 이 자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얘기의 주인공인 부장님과 차장님 모셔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장님, 차장님, 자, 부장님 나오십시오. 부장님, 차장님, 아, 예, 나오십시오.
여기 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오십시오. 네. 자, 앞으로 나오시면 됩니다. 네. 자, 그럼 제가 먼저 시작하기 전에 소개 먼저 드리겠습니다. 자동차 검사 삼십 년, 인생의 반 이상을 자동차 검사와 함께해 오신 우리 고진배 부장님.
안녕하십니까. 강남자동차검사소 고진배 부장입니다.
그리고 일이면 일, 정비면 정비, 못하는 게 없는 위쌍호 선임 차장님을 모시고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강남 자동차 검사소 위쌍호 차장입니다.
저는 이제 강남 자동차 검사소에서 막내고 하는 일은 이제 귀여움과 싹싹함을 담당하고 있는데 혹시 맞나요? 맞다고 하셨습니다. 자, 맞다고 하셨으니까 그대로 저는 그 의심을 하지 않고 진행해 보겠습니다. 두 분의 경력이 상당하시다고 들었는데 입사하신 지가 얼마나 되셨죠?
아, 저는 이십팔 년째입니다.
우리 차장님은요?
저는 십구 년째입니다.
아, 그러면 삼십 년, 이십 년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 삼십 년 전이라고 하면 뭐, 뭐 장비들도 지금과는 사뭇 달랐을 텐데 뭐 그때 검사 지금과는 좀 많이 달랐나요?
그때는 시대가 발전하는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에 있기 때문에 자동차 검사 장비가 수동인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네네.
그래서 그때는 사람이 중심이 돼서 검사를 한, 했다면 지금 현재는 컴퓨터하고 기계가 검사를 하는 중심으로 많이 바뀌었죠.
어... 어, 그렇구나. 그 매연 검사 같은 부분이 바뀐 게 좀 상당히 크다고 하는데 매연 검사는 어떻게 좀 많이 바뀌었을까요?
근데 그때 당시 럭다운이라는 검사 방법으로 검사를 했는데 제 기억으로 콤비라는 차가 있었어요.
네네.
중형 승합이었습니다. 걔가 검사 기준이 매연이 칠십 퍼센트, 출력은 오십 퍼센트 이상이어야 되는데 엔진 보링하고 인젝션 펌프 수리하고 전부 수리해가지고 여덟 번 불합격 나고 아홉 번째 합격되는 차도 있었어요.
아, 그럼 칠십 퍼센트라고 하니까 정확하게 지금 감이 안 오는데 그 요즘 차, 요즘에 나오는 그 신차들은 뭐 매연이 몇 퍼센트 정도가 나올까요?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차 중에 그 매연 허용값이 가장 낮은 차는 팔 퍼센트거든요.
아하.
그러니까 측정을 해보면 거의 영 퍼센트 가까이 나옵니다.
아, 팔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굉장히 많이 줄였네요. 자, 정말 어려운 검사라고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얘기를 들어보니까 뭐 전조등 검사가 좀 바뀌었다고 하던데 뭐 그 내용은 어떤 내용인지 혹시 알 수 있을까요?
그전에는 이제 상향등 검사를 했는데 이천이십일 년 구월부터 이제 하향등 검사로.
아, 그러니까 이제 보통 상향등 검사라고 하면 우리가 위험한 곳을 가거나 정말 칠흑같이 어두운 곳을 지나갈 때 좀 주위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켜는 등인데 그걸로 검사를 했다는 말씀이시죠?
예, 예.
어, 근데 이제 그게 아무래도 이제 현재 도로 주행의 실정에 맞게 하향등 검사로 바뀌어가고 있는 모습, 그 모습을 저희가 말씀을 해주신 거네요. 굉장히 믿음직스럽고 앞으로 좀 지켜볼 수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좀 많다라고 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어, 좋습니다. 어, 근데 제가 또 하나 또 궁금한 게 있는데 자동차 전사 전면 예약제가 시행을 된 다음에 입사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부장님이나 차장님께서는 예약제가 없을 때도 일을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때는 지금이랑 좀 달랐나요? 예약제 이전이 좀 궁금합니다.
그렇죠. 아무래도 대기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고객님들 불만이 굉장히 많았죠. 근데 이제 예약제를 시행하면서 예전에 비해서 지금 현재 똑같은 검사 대수를 적은 대수를 하는 게 아니거든요.
네. 예, 예.
근데 어떻게 보면 시간 단위로 나눠서 예약을 받기 때문에 한번 몰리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음.
근데 예전에는 그 피크 타임에 엄청 많이 밀렸죠.
아. 예, 예.
똑같은 대수로 검사를 하는데도.
아, 뭐 똑같은 대수라더라도 점심시간 끝나고라던가 점심시간 직전에 몰려서 아무래도 아, 좀 그렇게 되면은 기다리시는 고객님들도 좀 덜 기다리셔도 되고 우리 검사원들도 부하가 좀 줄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좀 효율적이고 개선된 시스템인 거네요.
예, 예.
뭐 고객님들 예, 예. 아우 좋아졌다 하고 많이 가십니다.
어, 어, 다행입니다. 어, 좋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런 예약제가 더욱더 좀 더 탄탄하게 운영이 돼서 서로 서로가 좀 윈윈할 수 있는 그런 제도로 좀 나아갔으면 하는 생각이 좀 들고요. 자동차 검사 얘기가 나와서 하는 얘기인데 자동차에 대한 정보도 워낙 많아졌고 뭐 지식이나 정보도 쉽게 얻을 수도 있고 주기적으로 센터에 가서 검진을 받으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며칠 전에 저한테 좀 누가 이런 질문을 했어요. 자동차 센터에 가서 주기적으로 점검을 받는데 왜 자동차 검사를 받아야 되냐? 아, 근데 좀 부끄럽지만 명확하게 제가 답변을 하기가 조금 어려웠거든요. 우리 이 자리에서 우리 선배님들께서 좀 한마디씩 좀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왜 자동차 검사를 받아야 되냐?
자동차 검사하는 과정에서 육안으로도 검사를 하지만 기계로 검사를 하는 파트가 있거든요.
어, 네.
그런데 이제 예를 들어서 브레이크 검사 같은 경우에 제동력 검사를 합니다. 기계로 측정을 했을 때 한쪽 바퀴가 제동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앞바퀴 오른쪽이 제동력이 안 들면 브레이크 테스트기로 검사를 했을 때 이제 부적합 상황이 나올까, 나오지 않을까?
네네. 어, 예, 예.
그러면 이제 정비소 가서 이제 수리를 해요. 수리를 하고 나서 거기서 다시 테스트를 하는 게 아니고, 아, 됐겠지 하고 이제 오시는 거예요.
음.
그거는 부적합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재검사를 오시는데, 다시 검사를 해보면 제대로 수리가 안 된 경우가 의외로 많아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런 면에서 보면 자동차 검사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부장님 말씀을 조금 정리를 해보면, 물론 이제 카센터에 계시는 사장님들도 정말 정확하고 깔끔하게 정비를 해주시지만 그 제동력이라는 것 자체를 숫자로 볼 수 있는 장비를 갖춘 데가 많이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검사소에 와서 제동력 검사를 한번 더 받아보면 안전한 자동차로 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다 라고 하셨고, 우리 뭐 차장님께서도 저를 좀 도와주실 수 있으신가요? 어떤 부분이 또 있을까요?
어, 검사 오신 고객분인데 어르신인데요.
네네.
밤에 밝게 해서 다니는 차들 때문에 운전을 못 하겠다고.
네. 아, 맞아요. 그거 진짜 힘들어요. 네.
그런 차들이 여기 검사 오면 다 통과되는 거 아닌가? 물어보시더라고요.
예, 예.
아, 아닙니다. 불법으로 된 등화는 검사에서 다 걸립니다.
아.
그리고 예를 들어서 라이트가 한쪽이 나갔다.
네네.
그런 경우에는 정비소에서 라이트 전구를 교환하는 경우도 있지만 개인이 자가정비로 해가지고 라이트 전구를 구입을 해서 교환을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네. 음. 네네.
근데 실제로 라이트 전구를 제대로 라이트 자체에 정확히 고정을 하는 분도 계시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도 많거든요.
아.
전구가 제대로 고정이 안 돼서 빛이 막 그 반사경하고 초점거리가 안 맞아서 빛이 퍼지고 광도도 제대로 안 나오고 비치는 방향도 엉뚱한 방향으로 비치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런 면에서 보면 자동차 검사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네. 그 현장용어로 우리가 눈뽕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제 그게 직접적으로 들어오면 굉장히 눈에 굉장히 큰 피로가 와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사장님께서 해주신 말씀을 정리를 해보면 불법으로 개조된 엘이디를 달면 운전자 본인한테는 좋을 수 있으나 주위나 이제 환경에서는 굉장히 좀 위험을 초래할 수 있고 굉장히 큰 위협이 되니까 꼭 오셔서 검사소에 오셔서 검사를 받고 인증된 엘이디 등화와 올바른 조사각으로 조절을 받으셔서 타라. 요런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좀 옛날이나 지금이랑 비교했을 때 혹시 뭐 문화적으로나 바뀐 게 좀 있을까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뭐 선배들 눈치도 보고 후배들은 뭐 그냥 따라가는 분위기였는데 지금은 어떻게 보면 후배들 눈치를 본다고 할까요?
예, 예. 어. 하, 참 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너무 슬픈 게 우리 부장님은 입사하셔가지고 막내 때는 선배 눈치, 지금 부장 되고는 후배 눈치, 그럼 퇴직할 때까지 눈치만 보시다가 이제 가시는 거네요, 이제. 야, 어떻게 보면 좀 안타깝기도 한데 좀 그런 분위기는 좀 개선이 돼서 저는 좀 눈치 안 보고 생활하고 그래도 제가 부장님께 좀 많이 힘이 되도록 해보겠습니다. 부장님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차장님께서도 뭐 휴가에 관한 게 좀 있으실까요?
아유, 고맙습니다.
뭐 이제 소장님이신데 지금은 퇴직하셨을 거예요.
예, 예.
휴가 이틀 좀 다녀오겠습니다.
어, 예. 예, 예.
그 보고를 드렸는데 뭐 소장님이 어 그래?
그 휴가 가고 어, 다녀오고 영원히 가 <laughs> 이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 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어, 어떻게 다녀는 오셨어요?
예, 하루 다녀왔습니다.
진짜 농담이셨겠죠?
농담이었을 거예요.
보시면 이제 두 분의 그런 인자한 이런 미소 속에 그런 아픈 상처들이 다 담겨 있었다는 걸 누가 믿을 수 있겠습니까? 이분들의 상처 위에 저희가 참 편안하고 정말 안전한 아늑한 검사원 생활하고 회사 조직 생활할 수 있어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두 분 다 근속을 하셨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막내 때부터 지금까지 오시면서 좀 이런 부분이 마음속엔 한편은 좀 있었을 것 같아요. 내가 만약에 선배가 되면 난 이런 선배가 돼야겠다 라고 생각하신 거 혹시 있으십니까?
권위적이지 않고
네네.
다가가기 쉽고 동네 아지아 같은 스타일?
네네. 아, 그런 모습이라면 뭐 지금도 충분히 잘 보여주고 계셔가지고 너무나 편안하게 잘해주셔가지고 너무나 감사하게 저도 검사원 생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반대로 그런 게 또 있을 수가 있죠. 요즘 후배 이랬으면 좋겠다. 나는 이런 후배를 원한다. 혹시 있을까요?
요즘 후배들을 보면 너무 개인적으로 그런 쪽으로 성향이 굉장히 강한 것 같아요.
어, 음,
제가 바람은 조직이 잘 될 수 있도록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마인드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 아무래도 조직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
후배들이.
자, 우리 지금 저쪽에 보시면 우리 지금 오늘 저희 얘기하는 걸 보시려고 우리 공단에 우리 강남검사소 직원분들이 좀 몇 분 모여 계십니다. 그 후배상에 좀 부합하시는 분들이 조금 계실지 좀 궁금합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하우영 차장이
네, 네. 우리 차장님도 동의하시는 부분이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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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이게 뭐라고?
동감입니다.
이게 막상 안 뽑혀도 되거든요. 근데 안 뽑히면 또 섭섭해요. 그래서 두 분의 어쨌든 원픽은 우리 하우영 차장. 자, 우리 하우영 차장님 잠깐만 우리 뭐 하나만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하우영 차장님 이쪽으로 나오십시오. 네. 자, 네. 자, 자, 이쪽에 앉으시고요. 아, 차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아, 어떻게 <laughs> 이렇게 두 분께서 뽑으신 최고의 강남검사소 후보에 선정이 되셨습니다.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되게 영광스러운 자리일 수도 있거든요. 이게 두 분의 든든한 우리 차장님 선배님들께서 차장님을 최고의 후배라고 선택을 해주셨는데 우리 간단하게 소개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강남자동차검사소 어, 하우영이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선배님들께서는 우리 하 차장님을 최고라고 선택, 평가를 해주셨는데 부장님과 차장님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한마디 있다면요?
지금 현재 뭐 소장님 이하 이 두 분께서 위, 위에서 중심을 또 잘 잡아주시고 또 후배들도 이 두 분을 따라 열심히 배우고자 하는 의지가 넘치는 현재이기 때문에 지금 이 분위기를 잘 이끌어서 앞으로 강남검사소가 더 발전되고 또 좋은 방향으로 이제 나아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앞으로도 잘 부탁드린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 예. 네네. 아, 역시 끝까지 우리 부장님과 차장님께서 최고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있어요.
그러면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질문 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께 자동차 검사, 본인이 하신 일을 한마디로 표현해 주신다면요?
저는 국민의 안전.
안전을 위하여, 예, 안전을 위하여.
두 분께서도 항상 외치시는 게 안전. 저희가 항상 아침마다 하는 게 안전인 만큼 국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항상 열심히신 두 분을 모시고 지금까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자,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한번 더 드리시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